네, 현재 우리 역사교육이 완전히 난장판입니다. 초등학교 교과서, 중학교 교과서, 고등학교 교과서, 교과서에 있는 특히 근현대사, 근대사 부분 완전히 난장판이고 중구난방입니다. 엉터리입니다. 왜곡입니다. 이런 것을 2014년부터 지금까지 줄기차게 제가 문제 제기를 했지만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특히 EBSI 2017년도부터 이 최태성이 강의에 대해서 수없이 문제 제기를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다. 문제 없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EBSI의 답변, 그동안 제가 보낸 질의에 대한 답변, 그리고 교과서 출판사마다 질의를 해서 집필자들이 보낸 답변을 중심으로 난장판 역사교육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해안측량권 조일수호조규 흔히 강화도 조약이라 하죠. 해안측량권에 대한 최태성이 대해서 최태성이 성추행이라는 비유를 들어서 강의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잘못이다 라고 문제 제기를 했지만 교육부는 전혀 문제없다고 답변이 왔습니다. 물론 교육부의 답변은 배달한 겁니다. EBSI 담당자가 보낸 답변을 그대로 배달했지만 그렇다고 책임을 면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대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담당자 실명을 모두 다 공개할 겁니다. 연락처까지 공개해서 샅샅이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EBSI 한국사 강의 최태성 재정고급 한국사 49강을 보면 이건 굉장히 노골적이다. 허락도 받지 않고 누군가가 내 몸을 더듬는다면 이는 말도 안 되는 것이다. 우리의 해안을 허락도 안 받고 마음대로 측량하는 것은 명백한 주권 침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확하게 침략의 의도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걸 보면 학생들은 분개하겠죠. 적개심이 치솟을 겁니다. 또 다른 강의에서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허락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의 몸을 누가 만져? 이건 성추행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죠. 해안 측량권, 자기들 마음대로 우리의 해안을 마음대로 측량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주권을 내준 거는 마찬가지죠. 별별 한국사 13강입니다. 여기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허락받지 않았다는 겁니다. 허락받지 않았다는 거는 <clears throat> 강의 핵심이 허락받지 않았다. 그러면은 해안을 측량할 수 없다 또는 그런 조항이 있거나 해안을 측량할 수 있다, 뭐 허락한다라는 조항이 없을 때는 허락받지 않았다고 할 수 있지만은 분명히 해안 측량을 할 수 있도록 제7관에 정해져 있습니다.
허락받지 않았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당연히 허락받지 않았다고 하면서 허락받지도 않고 해안을 측량하는 것은 허락받지 않고 내 몸을 더듬는 성추행과 같다는 비유는 맞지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분명히 이 조약에는 허락을 받았다고, 허락한다고, 허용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권 침해라든가 뭐 침략 의도라든가 이게 다 거짓말입니다. 이런 강의를 하는 최태성을 뿐만 아니라 다른 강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인 자질이 안 돼 있습니다. 왜? 조일수호조규가 뭔지도 모르고 읽어보지도 않고 내용도 모르면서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그냥 아이들한테 선동을 한 겁니다. 침략의 의도 있다? 어디에 침략의 의도가 있죠? 기본적으로 이것은 통상조약입니다. 무역을 하자는 그런 조약인데 무슨 침략 의도입니까? 근거될 수 있나요? 최태성 씨? 뭐 최태성뿐만 아닙니다. 정선아, 이건 무단침입이다. 명백한 주권 침해다. 또 김정현 서울대 대학원까지 나온 사람이에요. 역사교육관가 그러죠. 영토권을 그냥 넘겨준 것이다. 영토권을 넘겨줬습니까? 그때? 제정신입니까? 이런 사람들. 이지은, 완전히 우리의 영토 주권을 상실한 것이다. 제정신입니까? 김준우, 명백한 주권 침해다. 이런 식입니다. 전부 다. 그렇다면 제7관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조선국 연해 도서 암초는 종전의 조사를 거치지 않아서 극히 위험하다. 일본국 항해자들이 수시로 해안을 측량해서 그 위치와 깊이를 살펴서 도지를 제작하도록 허락하여 양국의 선객이 위험한 곳을 피하고 안전한 곳을 갈 수 있도록 한다. 뭡니까 이게? 이것을 제7관은 제5관을 한번 봐야 됩니다. 경기, 충청, 전라, 경상, 함경 5도 가운데 연해의 통상하기 편리한 항구 두 곳을 골라 지명을 지정한다. 개항 시기는 조선력 병자년 2월부터 계산하여 모두 20개월로 한다. 여기서 1876년 조일수 조규를 체결하고 강화도 조약이라 그러죠. 체결하고 그 당시에 부산항은 이미 배가 수없이 드나들었기 때문에 바로 개항할 수 있기 때문에 개항합니다. 그런데 나머지 두 개의 항구는 아직 입지조사조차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5군데 중에 입지조사를 해서 또 적당한 곳이 있으면 그 두 군데를 선택해서 거기에 개항을 해야 되는데, 개항을 하려면 그냥 장소만 정하면 됩니까? 거기에 많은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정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해안 측량이 합니다. 그리고 배가 안전하게 드나들기 위해서는 해안도를 작성을 해놔야 되겠죠.
이겁니다. 근데 이게 왜 허락도 안 받았다는 거죠. 그렇게 그런 작업을 일본이 할 수 있도록 소조규, 조일수호조규에 정해놨습니다. 서로 약속한 겁니다. 잘 모르면 공부 좀 제대로 하고 하세요. 그러면서 이 조약은 대표자가 서명 날인했죠. 대조선국 개국 485년 1876년 2월 2일이죠. 대관 판중추부사 신원, 부관 도총부 부총관 윤자승, 일본 대표는 구로다 기요다카죠. 서로 계약서에 도장을 찍은 겁니다. 국가 간의 약속이 조약이면 개인 간의 약속은 계약입니다. 조약이든 계약이든 그 안에 규정이 돼 있으면 그대로 지켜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규정은 규정에 있는 그대로 읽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엉뚱한 생각하면 안 되죠. 부동산 계약을 해놓고 나중에 자기 생각대로 그것을 가지고 이건 뭐 재산권 침해다, 부당하다 라고 소송을 걸었을 때 계약서에 있는 내용 이외에 자기 주장이 먹혀들까요? 어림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조일수호조규는 조선국왕이 비준을 했죠. 조항마다 타당함으로 내가 비준하니 오래도록 시행하여 친목을 더욱 두터이 할 것이며 이 조약 안에 있는 행해야 할 각각의 일은 그대들 모든 관리와 백성이 이 뜻을 받들고 일체 조약에 따라 처리하도록 하라 라고 했습니다. 일체 조약에 따라 처리하도록 하라, 이겁니다. 국왕의 비준입니다. 있는 그대로 다 지켜라 이거죠. 왜? 내가 인정한다. 그겁니다. 그런데 무슨 허락도 안 받고 조일수호조규 읽어봤나요? 뭔지 알긴 합니까? 해안측량 조항이. 자, 그래서 질의를 보냈죠. 지난달입니다. 3월달에 허락받지 않았다는 것은 잘못이다. 이미 그 제7관에 그런 내용이 있다. 측량하도록 한다라고 서로 약속했다. 그런데 허락도 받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그걸 또 성추행에 비유하는 것은 잘못이다. 그리고 이것을 주권 침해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잘못이다. 왜? 서로 약속한 것이다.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그래서 강의 수정이나 또는 삭제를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국가 간의 조약은 국가 간의 약속이고 계약은 개인 간의 약속입니다. 만약에 부동산 계약을 했을 때 부동산 임대차 계약을 하면서 자, 언제 입주 날인데 5월 5일 날 입주다. 그러면 우리가 그 전에 시설을 할 수 있도록 양해를 좀 해달라.
좋다. 하자. 그렇게 해서 올 입주 이전에 기본적인 시설을 할 수 있도록 서로 약속한다라고 명기를 하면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시설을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재야 되겠죠. 측량해야 되겠죠. 자를 재고 거기에 따른 적당한 재료를 사와서 시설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놓고 작업을 막 하려고 하는데 건물 주인이 왜 남의 허락도 받지 않고 와서 공사하느냐? 이거는 우리 내 재산권 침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죠? 이런 상식도 없는 사람들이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역사 강사라고 아이들 앞에 비싼 전파료 사용해가면서 아이들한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나라의 역사 교육입니다. 한마디로 난장판입니다. 그래서 질의를 했더니 답변이 왔습니다. 교육부 일원인과 연구사 곽은우입니다. 이동훈 주무관도 있고요. 제시하신 3명 강사 모두 성취 기준은 물론 현재 출시된 한국사 8종 교과서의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진행한 수업이었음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거짓말입니다, 이거. 8종 교과서에는 그걸 허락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곽은우 씨 정확하게 전달하세요. 8종 교과서에는 조일수호조규 제7관을 실어놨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금성출판사 조약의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부산 외 2개 항의 추가 개방, 일본이 조선 해안을 측량할 수 있는 권한 허용, 권한은 아니죠. 그냥 측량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돼 있는 거지. 무슨 그게 권한입니까? 아무튼 허용한다고 돼 있어요. 어느 교과서에 허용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까? 천재교육, 이것은 뭐 제7관을 축약해서 실어놓은 것이니까 모든 교과서에 다 있습니다. 조선국 연해의 섬과 암초를 조사하지 않아 매우 위험하다. 일본국 항해자가 자유로이 해안을 측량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측량하지 못하게 한다면 해안을 측량하지 못한다라고 써놔야 되겠죠. 아니면 제7권 해안 측량에 대한 조항이 아예 없어야 되겠죠. 이렇게 우리 글도 모릅니다. 최태성이도 그렇고 김정년이도 그렇고 조일수호조규 한번 안 읽어보고 이 조일수호조규가 무슨 조약인지 무슨 의미 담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자기네들 생각나는 대로 아이들 듣기 좋으라고 선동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난장판 역사 교육입니다. 이게. 그리고 제가 이것은 2017년도 봄부터 이렇게 2월 달부터 계속 문제 제기했는데 뭐 올 때마다 답변 똑같습니다. EBSI가 이건 지난해군요. I 강의는 교과서 및 2009 교육과정에 맞추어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만큼 강의 내용이 교육과정과 고등학생의 수준에 맞추어 적절하다고 판단됩니다. 공부했습니까, 이 사람?
제정신입니까? 고등학생의 수준에 맞춰 거짓말도 수준에 맞습니까? 거짓말도 수준에 맞춰서 적절한 겁니까? 거짓말인지 판단도 안 되죠? 일부 용어 사용에 대한 지적하신 내용은 강의 전체의 내용을 바탕으로 했을 때 학습자가 오해 없이 맥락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아니, 성추행이 그것도 허락도 안 받고 기본 전제가 틀린 그런 성추행 비유가 오해 없이 맥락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다? 이게 우리나라 대한민국 교육방송의 수준이고 교육부 담당자의 수준입니다. 이게. 이러니 역사교육이 난장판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닙니다. 수없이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전부 다 비양심, 양심불량들입니다. 있는 그대로 안 봅니다. 누구냐? EBSI 한국사 담당 CP 김초롱입니다. 이 사람이 답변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교육부 이러니까 주무관 이동훈이나 그 다음에 연구사 곽은우가 답변을 저한테 보내줍니다. 거짓말하는 김초롱이나 거짓말을 배달하는 이동훈이나 곽은우 전부 다 정말로 비양심적입니다. 그리고 교육을 담당할 자격이 없습니다. 교육은 장사가 아닙니다. 교육은 정직해야 됩니다. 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겁니다. 아이들에게 이 사람들 전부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최태성도 마찬가지고 정현아, 정선아도 마찬가지고 김정현 뭐 전부 다. 강의하는 사람들은 내가 자기가 무슨 강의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횡설수설하고, 김초롱이는 거짓말 답변을 만들어서 교육부로 보내고, 교육부의 곽은우와 이동훈은 그것을 거짓말인지를 알면서도 몰랐다면 그건 바보죠. 모를 수가 없죠. 그것도 한두 번도 아니니까. 내가 동영상까지 다 보내줬으니까. 곽은우나 이동훈은 거짓말을 아주 착실하게 배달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 역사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교육이 난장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둘 수 없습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우리 국사교과서 연구소에서 나름대로의 방안을 찾아서 교육방송을 찾아갈 겁니다. 찾아가서 기자회견을 하고 항의하고 거기서 직접 답변을 들을 겁니다. EBSI와 교육부는 역사교육을 난장판으로 만들지 말기 바랍니다. 특히 최태성, 정선아, 김정현 이런 EBSI 한국사 강사, 그리고 이런 한국사를 강의를 담당하는 CP 김초롱, 또 이러닝 EBS 교육방송을 담당하고 있는 교육부 이러닝과 연구사 곽은우, 이동훈, 이 사람들 양심을 지키기 바랍니다. 양심껏 행동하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될 겁니다. 이상입니다.